건축가 미스터리 3편 피터 베렌스 사람을 조종하는 숨겨진 방.
오빠, 이 주소. 독일 프랑크푸르트 근교야. 혹시 이게 X-12가 있던 장소일까?
가능성 높아? 여긴 베렌스가 제일 마지막까지 머물렀던 곳이지. 이상하게 지도에도 잘 안 나오는 구역이야.
진짜 미스터리다. 그런데 여긴 왜 이렇게 조용하고 이상한 느낌이 들지?
이 건물 무너진 줄 알았는데 지하 입구가 있어. 봐봐, 추방벌보든 너 FRP 2 접근 금지 P 2 전용?
그럼 베렌스만 들어갈 수 있었던 비밀 공간이었던 거야.
응. 그리고 이 지하에 연결된 복도가 뭔가 이상해. 건축이 사람을 따라오게 만드는 구조야. 마치 사람의 생각 경로를 따라가듯 설계됐어.
허. 그럼 진짜 감정을 유도하는 공간인 거야? 이 안에 들어가면 기분이 변한다든가.
딱 그거야. 여기 조명이 없는데도 마음이 가라앉고 천장은 낮은데 자꾸 웅크리게 되지. 공간이 감정보다 먼저 명령하는 거야.
무섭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해. 베렌스가 이걸 왜 혼자 만들었을까?
아마 실험이었겠지. 감정이 무질서한 시대에 공간으로 질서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하지만 너무 조용해. 사람의 기분을 제어하는 공간이라니 무서운 생각이야.
그래서 베렌스도 이걸 세상에 안 보여줬던 거 아닐까? 이건 건축이 아니라 어떤 권력이야. 맞아. 이 방의 중심부는 마치 미로처럼 되어 있고 빛도 반사되게 설계돼 있어. 공간이 사람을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어.
근데 왜 베렌스가 이런 걸 만들었을까? 사람이 길을 잃게 하려고?
그 반대일 수도 있어. 혼란 속에서 오히려 본심을 드러내게 하려는 거지. 심리 실험처럼 공간이 사람의 무의식을 끌어내는 거야.
건축이 마음을 들여다보는 도구가 된다는 거네.
응, 그게 베렌스가 말년에 빠져있던 철학이었어. 기계미학, 질서, 균형. 그걸 넘어서 사람의 내면에 닿는 건축을 꿈꿨던 거지.
그럼 X-12는 베렌스가 만든 감정의 실험실?
어쩌면 그래. 그는 자신의 제자들 그로피우스, 미스 반데어 로에, 르코르뷔지에 모두 기능을 향해 달려가던 그 흐름 속에서 자기만은 감정과 기억을 붙잡으려 했던 걸지도 몰라.
슬프다. 그의 제자들이 현대 건축의 별이 될 때 그는 누구보다 깊은 방 속으로 들어가 버린 거야.
그 방이 바로 X-12였는지도 몰라. 그 누구도 들어오지 못하게 자신만을 위한 건축.
근데 오빠, 이 방은 왜 기록에서 사라졌을까?
세상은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고 생각했겠지. 건축이 사람을 조종한다고 오해받을까봐. 혹은 정말로 너무 위험하다고 느꼈을지도.
이 방의 진짜 이름이 X-12가 아니라 TV였대.
P. E. 피터 베이런즈. 그의 마지막 방.
그냥 너무 외로웠던 사람 같아.
이 방의 문은 닫히지만 이야기는 남을 거야. 또 다른 누군가가 이 이야기를 찾게 되겠지.
대표 건축물도 살짝 언급해줘야지. 베렌스가 남긴 대표작들. AEG 터빈 공장, 베를린 시립주택 프로젝트, 만하임 예술전시장, 오스트리아 엠바시, 뮌헨 알리안츠 보험사 본사. 그의 작업은 단순한 공장에서부터 사람을 위한 도시까지 확장되었고, X-12는 아마도 그가 가장 개인적으로 만든 정신의 방이었을 거야.